변수를 쓰면서 이제 여러 개의 변수를 써야 할 때 그 변수의 묶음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개가 있어요. 영어로 해야겠다. Array, dictionary, 그 다음에 set. 한국어로 하면 배열, 사전, 그 다음에 집합입니다. 자, 변수를 만들어 볼게요. Let name. 만약에 사람이 3명이면 뭐 2, 3 해서 여기에 뭔가 올리, 아이 어디 갔어? 올리비아, 뚜뚜 이렇게 해서 10명이면요. 이거 10개 만들어요. 변수를 10개 만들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배열이라는 걸 만듭니다. 어떻게 만드냐면요. 굉장히 쉬워요. 이 대괄호를 열고 닫아줍니다. 변수 이름도 바꿔줄게요. 여러 개 넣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넣으면 끝. 자, 이 배열은 어떠한 나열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나올 수 있어요. 얘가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하면 올리비아, 어? 얘가 1이네요. 그렇습니다. 프로그래밍의 세계에서는 첫 번째 숫자는 0입니다. 숫자는 앞으로 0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0, VStack을 안 썼군요. 네. 1, 2. 그쵸? 이렇게 나오죠? 0번째, 1번째, 2번째. 이런 식으로 쭉 리스트로 나열한 다음에 그거를 숫자로 접근해서 씁니다. 이게 배열. 그리고 두 번째가 dictionary죠. 사전이니까 우리 영한 사전 하나 만들어 볼까요? Dictionary. 잘 보세요. 엄청 비슷해요. 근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콜론, 그 다음에 콤마. 자, 복사, 콤마, 복사.
바나나, 코코넛. 자, 변수는 항상 소문자로 시작해야죠. 네. ENGKR dictionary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데이터는 어떻게 꺼내 쓰냐? 얘는 여기에 0 해볼까요? 언제나 이렇게 실험을 해보는 거죠. No exact match in call to subscript. 네, 이런 게 없답니다. 얘는 사전이잖아요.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 F를 넣으면 오른쪽에는 뭐가 나올까요? 이렇게 해두죠. 사과. 요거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dictionary에 집중을 넣으면 이해되시나요? 영한 사전에서 애플을 넣으면 사과, 바나나를 넣으면 바나나, 코코넛 넣으면 <laughs> 왜 발음 다 똑같은 걸로 했지? 네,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코코넛을 넣으면 코코넛 이 나오죠. 이게 바로 그쵸, 사전입니다. 자, 마지막 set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재미있는 예제가 있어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미모지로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array랑 굉장히 비슷한데 여기에다가 set이라고 해놨죠. 얘는 보면 그쵸, string array입니다. 얘는 이런 식이에요. String. 네, 얘는 이런 타입이고 얘는 string 콜론 string 이렇게 생긴 거죠. 이게 array, 이게 dictionary, 그리고 얘가 set입니다. set은 set 타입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set은 집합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으로 들어가도 결국에는 중복이 사라집니다. 집합을 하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렇죠. 교집합과 합집합을 해야죠. 여기서 교집합 in intersection, 네, other set이 필요하대요. 그러면 farm animals 하고 나면 문자열이기 때문에 안 나오겠죠? 점 description 하고 resume.
그쵸? 개와 돼지 맞나요? 개와 돼지 맞습니다. 그럼 여기도 개를 하나 더 넣어볼까요? 멍멍이를 하나 더 넣고 기다려봐도 집합이기 때문에, 그쵸? 하나만 더 해보죠. 지우고 union farm 합집합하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중복도 제거되고 교집합과 합집합할 수 있는 set. 자, 오늘 배운 거를 빠르게 복습하면 배열은 요 대괄호 사이에 여러 개 같은 타입의 변수들을 넣습니다. 그리고 인덱스로 접근해요. 두 번째, dictionary. 키와 value, 어떤 키 값을 넣었을 때 그에 해당하는 value를 넘겨줍니다. 애플을 넣으면 사과, 바나나를 넣으면 바나나, 코코넛을 넣으면 코코넛. 이게 dictionary, 사전입니다. 마지막으로 set, 집합은요. 이런 식으로 요소들을 넣어주고 교집합과 합집합을 할 수 있습니다. 중복도 물론 제거가 되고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그러면 대략적인 변수에 대한 개념은 거의 다 가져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